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둘만 있으면 막말하고 돈을 요구하던 새 시어머니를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똑같이 막말해주고 내쫓아버렸다는 며느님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오 년차 맞벌이 중인 아이 엄마입니다. 그동안 저만 보면 못 잡아먹어 안달이던 시어머니를 확실하게 버렸습니다. 지금까지는 남들에게 시어머니라 호칭했지만 시어머니라는 호칭이 아까운 사람이에요. 제가 감정이 너무 안 좋아서 이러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남편은 얻을 것은 다 얻었으니 이제 모르는 사이로 지내면 된다고 해요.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시어머니는 독거노인으로 살다 가시겠죠. 제 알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남편과는 어릴 때부터 친구였습니다. 같은 교회를 다녔고 저희 부모님과 시부모님은 같은 교회를 다니는 친한 사이였습니다. 시부모님과 저희 부모님은 서로의 집에 자주 놀러갈 정도로 친한 사이였어요. 교회 수련회나 체육대회 때 시부모님과 제가 함께 찍은 사진도 있을 정도로 저도 시부모님을 이모나 삼촌처럼 생각하고 자랐습니다. 남편과는 대학에 들어가면서부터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결혼은 남편과 저 이십 대 후반에 했고요. 남편이 군대 있을 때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셨어요. 남편 제대 후 복학해서 졸업할 때쯤에 시아버지는 새 시어머니와 재혼을 하셨습니다. 저희 시아버지와 새 시어머니는 재혼 후에도 저희 부모님과 친하게 지내셨어요. 이제부터 새 시어머니를 그냥 시모라 호칭할게요. 그전에는 전혀 몰랐는데 남편과 결혼 얘기가 오가면서 시모는 제멋대로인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혼할 때 시아버지께서 저희에게 집을 해주셨고 저희 부모님은 혼수를 해주셨습니다. 혼수를 장만할 때 세탁기와 냉장고를 좀 비싼 것으로 했는데 시어머니에게 뺏겼네요. 남편이 대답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시댁에 있는 세탁기와 냉장고를 저희 신혼집에 가져다 놓고 혼수로 새로 산 세탁기와 냉장고는 시댁으로 배달하게 되었습니다. 화가 나서 결혼 안 하겠다고 난리치는 저에게 친정부모님은 그냥 좋게 넘어가라 하시더라고요. 남편에게 엄청 화내고 남편은 계속 미안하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시모는 아버님과 남편이 있을 때는 저에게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둘만 있으면 막말을 하는데 시모가 저에게 한 막말들이 너무 황당하고 뜬금없는 말들이라서 남편에게 얘기해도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될 것 같아 한동안 말도 꺼내지 못했습니다. 결혼 전에 시모는 저에게 남편 아니었으면 저는 어디 가서 파출부나 서빙을 하고 살 사람인데 결혼으로 팔자 피었으니 본인에게 감사하라는 말을 했어요.
둘만 남게 되니 갑자기 표정이 변하더니 뜬금없이 이런 소리를 했죠. 화가 난다기보다는 당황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시모는 이런 식으로 좋은 분위기에서 갑자기 막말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당황스러워서 얼떨떨하다가 나중에 너무 기분 나빠서 화가 나는 일이 엄청 많았어요. 저희 부모님과도 그렇게 친한 지인으로 살면서 어떻게 저에게 그런 막말들을 할 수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사람들에게 본인의 이미지가 좋으니 저에게 막말한 것을 제가 사람들에게 말해도 사람들이 안 믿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로 그랬어요. 제가 시모에게 이런 말을 들었다고 했을 때 남편은 제가 농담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제 말이 사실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시모의 막말을 핸드폰으로 녹음하면 간단히 해결될 일이었는데 녹음하는 것을 떠올리지 못해 삼 년 넘게 그렇게 당하고 살았네요. 도대체 저에게 왜 그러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시아버지께서 집을 해주셨기 때문에 매달 시댁에 삼십만 원을 드렸습니다. 친정에도 같은 금액을 드리기로 남편과 얘기를 했었는데 친정 부모님은 절대 안 받으시겠다고 하셨어요. 남편이 그럼 자기 부모님께도 돈을 드릴 수가 없다고 했더니 저희 부모님은 결국 받으셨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받긴 받겠지만 쓰지 않고 너희가 주는 돈 은행에 넣어두었다가 그대로 돌려줄 것인데 그래도 주겠으면 주라고 하셨어요. 암튼 저희는 양가에 매달 삼십만 원씩 드렸습니다. 시모는 친정부모님 앞에서는 저희가 양가에 공평하게 용돈을 드린다는 것을 칭찬하셨으면서 저와 둘이 있을 때는 친정에는 왜 돈을 주는 거냐고 하더군요. 요즘 집해주는 시댁이 어디 있냐고 하면서 시댁에나 잘하면 되지 친정에서는 받아오기나 하면 되는 것이라는데 정말 황당했네요. 그리고 더 웃긴 것은 남편 몰래 본인에게 따로 돈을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시댁에 매달 드리는 돈은 남편이 시아버지 계좌로 계좌이체를 시켜놓았거든요. 결혼하고 일 년 뒤에 아버님이 지인들과 유럽여행을 간다고 하셨을 때 여행 가서 쓰시라고 저희는 오십만 원을 드렸습니다. 아버님 성격상 저희가 드린 돈 이상으로 돈을 들여서 저희 선물을 사오실 분이고 실제로도 저희에게 비싼 선물을 사다 주셨어요. 시모는 저와 둘이 있을 때 본인에게도 오십만 원을 줘야 하는 것 아니냐고 화를 내더군요. 부모를 차별하지 말고 공평하게 대하라고 하는데 너무 어이없었습니다. 근데 꼭 돈은 제 돈으로 주고 남편 모르게 하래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부부 사이에 돈 관리를 따로 하더라도 오픈은 하지 않나요? 만약 제가 남편 몰래 돈을 쓰면 남편이 모를 줄 아는 건지. 시모는 못되기는 했지만 똑똑한 편은 못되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일들 외에도 시모 때문에 제가 화가 날 일들이 참 많았는데 다 적으려면 글이 너무 길어지니 이 정도만 적을게요. 결혼하고 이 년 정도 되어서부터는 시모가 원하는 대로 돈을 주었습니다. 일부러요. 제가 시모에게 돈을 준 것을 남편도 당연히 알게 될 것이고 해서 일부러 준 거예요. 시모는 돈봉투를 받고 싶어 했지만 저는 일부러 계좌로 넣어 주었습니다. 남편이 알게 되었고 왜 자꾸 시모에게 돈을 주냐고 묻길래 사실대로 얘기를 했죠. 남편은 믿어지지가 않는지 사실이냐고 몇 번을 묻더라고요. 시모가 나와 둘이 있을 때 뜬금없이 막말을 한다고 여러 번 말하지 않았냐 했더니 그럼 핸드폰으로 녹음을 하라고 하더군요. 저도 참 멍청한 게 그때서야 녹음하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네요. 시모가 저에게 막말을 하고 사람 화나게 만드는 말을 한다는 것을 녹음해서 남편에게 들려주었습니다. 녹음 파일을 듣고 남편도 황당해 하더라고요. 웃으며 얘기하다가 갑자기 목소리 톤이 바뀌면서 막말을 하니 황당할 수밖에 없죠. 남편이 시댁에 가서 한바탕 난리를 쳤습니다. 녹음 파일을 시아버지께도 들려드렸어요. 시모는 며느리로서 성의를 보이라고 한 것뿐이라 하더라고요. 얘네들이 한참 돈 많이 들 때인데 성의는 무슨 놈의 성의를 보이라는 거냐고 애들한테 돈 뜯는 거라고 소리소리 지르고 한바탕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 후로 시어머니 기가 많이 죽었어요. 저와 둘이 있을 때도 막말을 안 하더라고요. 한 번은 남편과 시아버지가 세금 때문에 거실에서 대화 중이었고 저와 시모는 둘이 부엌에 있었습니다. 둘이 있는데 갑자기 제가 막 화가 나더라고요. 이런 상황이면 어김없이 뜬금없는 막말과 인신공격을 하던 시모가 생각나서 욱하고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시모에게 지금 둘이 있으니 막말을 시작할 때 아니냐고 했어요. 시모는 아무 말 없이 딴짓을 하더라고요. 지금 녹음기 켜놓지 않았으니 막말 한번 해보시라고. 요즘 어머님 막말을 들은 지 오래되니까 허전하더라고 했습니다. 시모가 당황하고 얼굴 붉히고 했으면 제 마음이 조금이라도 풀렸을 것 같아요. 근데 시모는 제 말에 별 감흥이 없는 듯한 표정이고 태연하기만 하니 시원하지는 않더라고요. 작년 말에 아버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사고 나고 병원에 삼 일 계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갑작스럽게 돌아가셔서 남편과 저는 너무 경황이 없었고 장례식을 어떻게 치렀는지 기억도 제대로 안 날 정도였어요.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시아버지 명의로 집 한 채 있는 것을 남편이 상속받았습니다. 남편은 형제도 없으니 남편이 물려받게 된 것이에요. 시모는 시댁에 계속 살 생각이었나 봐요. 장례식 끝나고 일주일 정도 후에 저에게 본인 환갑을 어떻게 할 것이냐 묻더라고요. 정말 황당해서 말이 다 안 나오더라고요. 어머님 환갑을 왜 저에게 챙겨달라 하냐고 했습니다. 당신 자식들에게 챙겨달라고 하라 했죠. 내가 당신 며느리도 아닌데 왜 당신 환갑을 챙겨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그럴 일 절대 없으니 그 집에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시모는 어이없는 소리를 하더군요. 그래도 아버지와 살던 사람인데 이렇게 단칼에 자르냐고 하길래 아버지와 살던 사람이니 이제 나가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으니 아버지와 살던 사람과는 인연이 끝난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했어요. 남편도 같은 생각이니 그런 줄 알라고 했습니다. 시모는 그 집에서 절대 못 나간다 하더군요. 그렇게 자기를 내쫓을 수는 없는 것이라고 소리를 지르더니 온갖 쌍욕을 하길래 녹음한다 말하고 통화 내용 녹음했습니다. 남편에게 시모와 통화 내용을 말해주었더니 당장 내쫓아버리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시모에게 전화를 해서 당장 나가시라 했습니다. 시모는 못 나가겠다고 난리를 쳤고 남편은 집 내놓을 테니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시아버지 사시던 집이 남편 명의로 옮겨진 것을 확인하고 나서 곧바로 남편은 집을 부동산에 내놓았습니다. 부동산에서 집을 보러 왔다고 몇 번 찾아가니까 시모는 결국 집을 나가더군요. 시모는 짐을 싸서 나가는 날 저에게 문자로 온갖 악담을 퍼부었습니다. 그날 하루 저주가 담긴 장문의 문자 열한 통을 받았네요. 다음 날 저는 시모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당신이 새어머니로서 남편에게 조금이라도 정을 주었더라면, 아니 나와 둘이 있을 때 그렇게 미친 짓만 안 했더라면 우리가 어느 정도는 챙겨주며 그 집에 살게 두었을 것이라고. 아버님이 당신과 혼인신고를 안 한 것이 참 다행인 것 같다고. 아마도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아버님이 혼인신고를 안 하고 집안일이나 해줄 사람으로 당신과 함께 산 것으로 보인다고. 아직 젊은 나이니 열심히 돈 벌어 노후 준비 잘 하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도 시모로부터 욕과 저주가 담긴 문자를 받곤 했어요. 일일이 대응하기도 귀찮아서 스팸 등록해 놓았습니다. 스팸으로 등록해 놓았어도 나중에 확인은 할 수 있으니까요. 시모가 계속 문자를 보내면 신고하려고 해요. 좀 홀가분하게 살고 있습니다. 남편과 친정만 챙기며 살면 되니까요. 저와 남편이 너무 매정한 것은 아니겠죠? 시모란 사람, 남편이 어릴 때 새엄마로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가만히나 있었으면 시아버지 돌아가시고 새어머니 대접을 받았을 텐데 시모는 자기 복을 자기가 차는 사람인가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